전략 포인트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선물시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선물지수 오늘 이백육십삼 점 육오 포인트 선까지 다시 올라서려는 그 움직임이 기록이 되고 있고요. 시장 베이시스 콘탱고 상태, 외국인 투자가들은 어제 대량 매수 이후로 오늘 매도로 전환된 모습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유진투자선물 김대형 연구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떻게 좀 숨을 고를까요? 오늘 시장 어떤 변수를 보십니까?
네, 뉴욕 증시가 그 최근 상승 랠리에 대한 속도 부담과 미국의 국채 가격 급등에 따른 반사 불이익 등으로 조정세를 보였습니다. 아, 야간 선물도 외국인의 야간 선물 매도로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했고요. 아, 그렇지만 한국의 사월 그 경상흑자가 칠십일 점 이억 달러를 기록, 기록함에 따라서 아, 일월에서 사월 중 흑자 규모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십 퍼센트나 급증, 급증을 했습니다. 아, 즉 매크로 측면에서는 뉴욕 증시 하락을 한국의 경제지표 개선이 일정 부분 커버해줌에 따라서 아, 비교적 중립적인 것으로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 그 지수 방향의 관건은 외국인의 선물 거래에 좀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외국인이 전일 칠천삼백 계약을 순매수하면서 대량의 매수 우위를 나타냈고, 그 특히 미결제약정이 육천 계약 증가 급증함에 따라서 아, 대량의 신규 매수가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는 중기 세력의 환매수와 신규 매수, 그리고 초단기 세력의 신규 매수가 그 중첩된 결과로 보이는데요. 아, 전일의 대량 매수로 그 중기 세력의 매수 여력이 그 최대 만 계약 정도인 것으로 추정이 되고, 아, 매도 여력은 최대 삼만 계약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아, 따라서 외국인의 선물 수급이 좀 대체로 매도 편향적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 외국인 매수보다는 아, 오전 현재 외국인의 움직임과 유사하게 좀 매도에, 매도에 대해서 좀 대비하시는 것이 아, 위험관리 차원에서는 적절해 보입니다.
네, 어제 말씀대로 사실상 외국인 투자가들 현물 시장에서의 적극적인 매수가 있었습니다. 미결제 약정 동반하면서 어, 신규 포지션이 좀 유입이 됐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현재는 또 외국인의 매도, 또 비차익에서 어제 또 차익 쪽의 매수도 이끌었는데 좀 매도로 전환된 모습이 기록이 되고 있어요. 일시적인 매도다라는 그 시각이신 거죠. 지금 프로그램 쪽 상황과 같이 좀 덧붙여 주시죠.
네, 전일 외국인이 지금 차익거래 사백삼십억 원, 그리고 비차익거래 천사백억 정도 유입이 들어와서 총 천팔백억 정도 이상의 프로그램 매수세를 나타냈습니다. 아, 시장 베이시스 상승에 반응함에 따라서 외국인의 선물 매수에 의한 아, 기술적인 매수로 추정이 되는데요. 아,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 외국인의 선물 수급이 아, 대체로 매도, 매도 편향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측면에서 그 어제와 같은 기술적인 매수를 좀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판단입니다. 아, 다만 한국의 사월 대규모 경상흑자와 그리고 월말 수출업체들의 네고 물량 등으로 아, 달러원 환율이 천이십 원 선을 아, 하향 돌파할 가능성이 확대되었다는 측면에서는 아, 외국인의 비차익 매수가 유입될 가능성도 상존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프로그램 거래는 외국인의 선물 수급 변화와 환율에 의해서 좀 결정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오전 현재 프로그램 거래는 좀 보합권에서 명확한 방향성을 나타내지 않고 있는데요. 그 이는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좀 제한적인 한편 아, 달러원 환율도 보합권에서 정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변수를 장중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대응해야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최근에 움직임은 오월 한 중순부터 횡보세가 계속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구간인데요. 그렇다면 여전히 뭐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매매 전략 좀 세워봐야 될지 포지션 전략 주시죠.
네, 어제 상승 추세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외국인의 선물 매수, 그리고 구월물로의 롤오버, 그리고 아, 기관의 현물 매도 둔화 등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오늘 오전과 같이 그 선물 매수의 연속성이 그 담보되지 않은 상태고, 아, 달러원 환율 역시 천이십 원대에서 추가 하락이 제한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추가 매수를 겨냥한 매수 진입보다는 이백육십이 포인트에서 이백육십사 포인트 구간에서 아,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위험관리 차원에서 바람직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좀 어제와 좀 마찬가지의 전략이 좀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은 외국인 투자가들의 움직임이 오늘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제도 매도로 출발이 됐다가 매수로 전환되면서 강한 대량의 매수로 시장을 좀 끌어올리는 그 모습이 연출이 됐는데 오늘은 그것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그 시각이네요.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전략이 제시가 됐습니다. 김대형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